안녕하세요. BimmerTeam 이현석입니다. 오늘은 BMW 블랙박스 연결 방법에 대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BMW 블랙박스는 Advanced Car Eye 이 점 영 어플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녹화된 화면을 보거나 라이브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연동 전 완벽한 연결을 위해 블랙박스 세팅값을 초기화하고 연결 진행하겠습니다. 세팅값 초기화는 공장 초기화가 아니기 때문에 녹화 항목이 따로 삭제되지는 않습니다. 세팅값 초기화 방법은 전원과 에스디카드 위 버튼을 동시에 오 초가량 눌러주시면 전원이 꺼지고 다시 전원을 길게 눌러 켜주시면 기본 세팅값이 초기화된 블랙박스로 세팅이 완료됩니다.
시스템을 종료합니다.
초기화 이후 아이폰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 모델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Advanced Car Eye 이 점 영 어플을 다운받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주차 모드에서 발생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먼저 아이폰과 블랙박스를 연동 진행하겠습니다. 핸드폰에서 Advanced Car Eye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사용 약관 동의 후 와이파이를 활용하여 블랙박스와 바로 연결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연결 중 메시지가 나오고 기기 연결 확인을 누르신 다음 필수 조치 사항으로 에스에스아이디 변경창이 나오게 됩니다. 에스에스아이디 변경 시 제가 추천드리는 세팅은 차량 네 자리를 이 점 영을 지운 자리에 넣어주는 방법입니다.
녹화를 중지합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초기 설정과 동일하게 일부터 영까지 그대로 등록 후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재부팅 메시지가 나오면서 블랙박스도 같이 재부팅이 됩니다.
녹화를 중지합니다. 시스템을 종료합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재부팅 이후 팝업이 생성이 됩니다. 방금 전 이름 변경한 육이공사로 연결 진행하면 연결 중 메시지가 점등이 됩니다. 이제 블랙박스 명칭을 설정 후 펌웨어 업데이트 진행을 해주시면 대략 오 분 정도 후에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녹화를 중지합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녹화를 중지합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어서 안드로이드 기종입니다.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팝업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 와이파이 설정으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BMW 에이스 이 점 영이 와이파이 메뉴에서 확인이 됩니다. 눌러주신 후 기본 설정 비밀번호인 일부터 영까지 입력 후 연결을 누르신 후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에스에스아이디 변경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때도 제 추천 세팅 이 점 영을 지우고 차량 뒤 네 자리를 입력 후 비밀번호는 일부터 영까지 입력 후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재부팅 메시지가 나오며 블랙박스가 재부팅이 됩니다. 재부팅 중 메시지가 사라지면 와이파이 설정으로 가기를 다시 누르신 후 차량 뒷번호로 변경된 와이파이 신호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눌러주신 후 비밀번호 설정했던 일부터 영까지 누르신 후에 뒤로 가기 다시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블랙박스 명칭 설정으로 넘어옵니다. 명칭 설정을 완료하게 되면 처음 연동 시에는 아이폰 때와 동일하게 펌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은 아까 전 업데이트가 완료되어 바로 사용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핸드폰을 연동한 블랙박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이브 전후방, 주차 시 녹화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정차 시에만 어플을 활용하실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녹화를 중지합니다.
이상으로 BMW 블랙박스 연동 진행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사항은 하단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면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차량에 대한 좋은 정보 빠르게 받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BimmerTeam 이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